감사의 이유가 되시는 주님, 감사의 이유가 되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고 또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우리 지난주에 본 것처럼 이제 요한복음 십삼 장에 가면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들이 나타나 있는데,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는 어떤 것들을 보여주시냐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 세상에서도 이런 걸 보면서 야, 이 리더는 역시 섬겨야 돼. 그래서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Servant leadership이라고 그래가지고 섬김의 리더십. 아, 그래가지고 뭐 회장님들 나와가지고 봉사하고 뭐 이런 거 많이 이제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따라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좋은 말이긴 한데 사실 본문에 나타나는 의미가 그 정도를 말씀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좀 더 깊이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드러내고 있는 예수님의 설명이죠. 그래서 이, 여러분 이 성경을 보시면 이 복음서, 이 성경에 보면 복음이라는 말이 들어있는 편지들이 있잖아요. 네 개가 있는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사복음서가 있죠. 근데 이 사복음서 중에 처음에 세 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우리가 흔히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비교적 초기에 쓰여졌고 그리고 중복되는 내용도 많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인 관점으로 쓰여졌다고 해서 공관복음이라고 흔히 말하고, 요한복음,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요한복음은 조금 더 후기에 쓰여졌으면서 어, 좀 이 공관복음에는 나타나지 않은 기록들도 어, 여기 기록해서 믿음을 가지는데 좀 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관복음에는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십자가의 의미를 어떻게 설명하냐면 성만찬을 통해서 설명하셨어요. 여러분 성만찬 아시죠? 우리가 성찬 시기에서 보여주는 그 의식이죠. 떡을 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또 포도주를 돌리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나의 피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먹어서 우리가 산다. 믿음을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예수님이. 아, 십자가의 은혜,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받으시는 그 형벌을 생각하며 그 피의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가 실제 피를 먹고 무슨 실제 예수님의 살을 뜯어먹는 게 아닌데, 아닌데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믿음을 먹는 거에 비유하셨어요, 예수님이. 그래서 성만찬을 통해서 이 공관복음, 세 복음서를 통해서는 십자가의 의미를 설명하셨고요. 오늘 이 세족식은 요한복음에서 또 다른 의미에서의 십자가의 의미를 설명하신 거예요. 어떤 식으로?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씻는다 이거예요. 우리의 더러운 죄를 씻는 예수님의 보혈. 어떻게 보면 이게 그래서 세례와도 의미가 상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육 절, 바울 사도가 이런 간증을 하죠. 자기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자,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이런 말씀을 간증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죄 씻음의 의미가 세례가 있죠. 이 의미들을 오늘 세족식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그 모습 하나하나를 먼저 볼까요? 자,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의 모습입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자, 한참 함께 밥을 먹고 있습니다. 식사 중이었습니다. 자, 근데 예수님이 일어나셨어요, 갑자기. 그러더니 자, 먼저 겉옷을 벗었어요. 좀 일하기 좋은 복장이겠죠. 어, 뭔가 선생님의 권위들을 내려놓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이 보여주십니다. 겉옷을 벗습니다. 그 다음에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릅니다. 이거는 이제 그 당시의 종의 모습을 그대로 연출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허리에 쫙 이렇게 수건을 딱 둘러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대야에 물을 뜹니다. 근데 여기 이제 물을 뜬다는 표현이 뭐 어떤 표현이냐면 물을 붓는다 이런 표현입니다. 원어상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그의 피를 쏟으시는 일을 연상시키는 단어가 여기 쓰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어요. 여러분, 제자들이 발을 들었겠어요? 예수님이 허리를 구부리셨겠어요? 당연히 예수님이 허리를 구부리셨겠죠. 무릎을 꿇으셨겠죠. 한없이 낮아지셨죠. 그 다음에 발을 씻었습니다. 근데 이제 발을 씻었다는 거는 여러분, 묶어놓고 씻었을까요? 발을 내밀었을까요? 발을 내밀었겠죠. 자, 이런 하나하나를 잘 보십시오. 그 다음에 다 씻은 다음에 수건으로 이렇게 다 깨끗이 깨끗이 물기를 닦아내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이 이 두 구절이 뭐 그냥 그때를 묘사한 것 같지만 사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굉장히 어떤 은유적 표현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자, 그는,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과 하나이신 하나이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겉옷을 벗어버렸죠. 그리고 종의 형체를 가졌습니다. 허리에 수건을 띠셨어요. 그 당시의 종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의 종들도요, 계급이 있었다고 그래요. 종도 다 똑같은 종이 아니에요. 어떤 종은 더 낮은 종이에요. 가장 낮은 종이 하는 일이 발 씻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져서 허리를 굽히시고 무릎을 꿇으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어요. 팔 절을 보시면 그렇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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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추셔서 죽기까지, 그의 피를 쏟아내기까지 하나님 앞에 복종하셔서 그의 피를 담으신 그것으로 우리를 씻으셨어요. 십자가의 죽으심이에요. 이게 세족식 제자들의 발 씻음을 통하여 예수님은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너의 죄를 씻는 이 의미가 무엇인지를 지금 설명하고 계신 거예요. 제자들은 이것을 충분히 알지는 못했던 것 같, 같습니다. 예수님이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자기 섬김의 의미가 뭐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의 낮아짐의 목적은 피 흘려 대속. 여러분, 대속이 뭐예요? 대신 속하는 거죠. 대신 용서하는 것이죠. 대신 씻는 것이죠. 네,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딱 한 사람 한 사람 씻으십니다. 자, 야고보 일로 와. 너 발 내밀어. 내가 씻을게. 쫙 씻고. 아, 그 다음에 요한 일로 와. 발 씻습니다. 근데 누구 차례가 됐느냐 하면 베드로 차례가 되었습니다. 베드로의 반응을 한번 보죠. 자, 육 절 보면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자, 이제 베드로 발 씻자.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냐면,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발을 씻어야 되는데 어떻게 주님이 제 발을 씻습니까? 제가 볼 땐 다른 제자들도 아마 그런 마음이었을 것 같은데 차마 말을 못하고 발을 내밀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청년들한테도 물어봤어요. 우리 청년 리더들한테, 자, 만약에 내가 우리 청년들 발 씻어준다 그러면 발 내밀 거예요? 내가 한번 물어봤어요.
청년들한테. 자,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우리 성도들, 제가 여기 대화 들고 한번 가볼까요? 지금? 발 내미시겠어요? 양말 벗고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참 쑥스럽죠. 그리고 참 이렇게 아마 목사가 허리를 구부리고 뭐 이 무릎을 꿇어도 여러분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주님이 허리를 구부리고 수건 두르고 무릎 꿇고 내 발을 씻는다 그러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어요? 이게 참 이, 이런 말이죠. 몸둘 바를 모르는 거죠. 예. 제가 씻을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은 아마 중학교 이 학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걔들은 아마 내 발을 내밀지 않을까 그런 <laughs> 생각이 들어요. <laughs> 자, 근데 아마 되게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아니 주님, 이게 이유나 알고 좀 해보죠, 이런 말 아니겠어요? 왜 주님이 제 발을 씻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이유를 안 가르쳐주고 그 다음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칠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게 발 씻어주는 의미가 있는데 나중에, 이후에, 십자가 진 이후에, 피 흘린 이후에, 인류의 죄를 위하여, 너의 죄를 위하여 죽는 나의 십자가의 공로를 안 후에, 그리고 내가 부활한 후에, 모든 일들을 이룬 후에, 아, 주님이 이렇게 내 죄를 씻으셨구나 하는 것을 그 다음에는, 본 다음에는 알게 될 것이다 말씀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가 아, 그렇구나, 발을 내밀어야 되는데 이후에는 안다고 그러니까 베드로는요, 제가 보기엔 좀 솔직한 사람이, 팔 절 초반부 보세요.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아, 주님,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베드로가 그냥 객기를 부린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마 저한테 그러셔도 제 마음이 그렇게 외칠 거예요. 주님, 이건 아니지 않아요? 아니, 제가 해야지 어떻게 주님 아세요? 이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를 받는 게 사실은 이거하고 비슷한 것입니다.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아, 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마음 그 뭐 마음 편하게 은혜를 아, 제가 받을게요, 고마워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은혜는 황송함으로 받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감사의 전제, 제가 뭐 가정남 순서지 설교 노트에도 썼는데, 이 베드로의 삶과 우리의 삶에 감사라는 게 있는 전제가 뭐냐면, 나는 자격이 없는데 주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 이렇게 해주시니까 내가 받기는 받는데 어떻다? 황송하다 이거예요. 황송하다. 너무너무 부끄러운데 어떻게 저한테 이렇게까지 해줄 수 있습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도 그랬습니다. 이 자기가 고기를 밤새도록 잡지를 못했을 때 예수님이 자기 배에 와서 말씀을 전했거든요. 우리 유추할 수 있죠. 그 밤새 얼마나 힘들었을지, 얼마나 짜증이 났을지. 잠 못 자면 화나고 잠 못 자면 죄악가 막 <laughs> 드러나잖아요. 근데 그의 배에 와가지고 예수님이 말씀 전했다, 전하겠다고 그러니까 배에서 말씀 전하시라고 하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그물까지 다 씻었는데 다시 나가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그래요. 짜증이 더 나는 거죠. 아마도 그러지 않았을까. 근데 나가서 정말 주님 뭐 잡은 거는 없지만 말씀에 순종해서 한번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하고 그물을 후 던졌더니 엄청난 고기가 잡혔습니다. 근데 그 순간 베드로가 뭘 느꼈느냐? 야, 어떻게 내, 내 마음의 모든 나쁜 거, 내 마음에 드는 이 짜증, 때로는 예수님까지 원망하는 마음, 이런 생각을 다 알고도 저분은 나한테 와서 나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나한테 이렇게 올 수가 있을까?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딱 엎드려가지고 뭐라고 그랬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여러분, 이게 진짜 떠나달라는 말이 아니라 너무 황송하다는 거죠. 저 같은 죄인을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가 너무 황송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증명되는 게 우리 자신이 괜찮은 사람이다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다가 증명이 됩니다. 근데 성경은 변함없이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그, 그 사랑이 예수의 십자가를 통해서 증명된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제가 이 찬양 좋아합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내가 연약할수록. 그래서 우리는 황송함으로 주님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자, 주님께서 이런 베드로에게 아주 쐐기를 박는 대답을 하나 하시는데 팔 절을 한번 보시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뭐가 없다? 상관이 없다. 자, 여러분, 너무 황송한데요. 너무 죄송한데요. 그러니까 너무 황송하고 너무 죄송하니까 주님 발을 못 내밀겠습니다 하고 끝까지 발을 집어넣고 양말 신고 있고 그렇게 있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믿음은 황송한 마음을 가지고 더러운 발을 주님께 내어 미는 것이 믿음입니다. 자, 다른 말로 뭐냐면 여러분, 주일날 예배 오기가 참 낯뜨겁기도 하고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한, 예배하러 올 때도 하나 같은 게 내가 주님 무슨 면목으로 만나나 이런 생각이 들어도 주님 그래도 저를 씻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이 자리에 나와서 도움을 요청하면서 기도하는 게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잖아요. 주님이 씻어주겠다고 그래요. 근데 발을 안 내밀어. 발을 내밀어야 씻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발 내미는 게 대수예요? 엄청난 일이에요? 굉장한 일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나같이 연약한 사람 도와달라고 하는 건 절대 공로가 될 수 없어요. 그러나 나를 도우시는, 나를 씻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예수님께 내 연약한 모습을 그대로 내어 보이면서 나오는 게 그게 믿음이죠. 예. 그러니까 베드로가 발을 내밀어야 주님과 상관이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대학 시절에 한 제 후배로부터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없을 때였는데 제가 군대 갔을 때였던 것 같아요. 그 기독교 동아리 내에서 세족식을 했어요. 리더들이 멤버들의 발을 씻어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멤버 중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어, 좀 나이 든 형이었어요. 저한테도 형이었는데 이제 장애를 가진 형이었어요. 그래서 휠체어를 늘 타고 다녔는데 여러분 이제 이 형이 아마 제 기억으로 그 휠체어를 타고 다니고 가족도 별로 없고 아마 서울의 상경에서 뭐 자취하고 그랬던 형인 것 같은데 발 씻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평소에 자기 발 씻는 게. 에, 물론 뭐 씻을 수 있어도 안 씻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하여튼 그 형 너무 발 씻는 게 힘들었어요. 세족식을 한다고 그러니까 리더인 제 후배한테 이런 얘기를 했대요. 야, 그 내가 좀 미안한데 나 안 하면 안 되냐. 나 사실 발냄새의 차원이 다르다. 나는 너네들이 생각하는 그런 발냄새가 아니다. 이 되게 힘들다. 내가 좀 미안해서 그런다. 근데 얘가 제 후배였죠. 아, 형 괜찮아요. 우리 뭐 예수 안에서 섬기는 건데 한번 하세요. 그리고 실제 이제 발을 씻었는데 정말 발을 씻는 동안에 차원이 다른 냄새를 맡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간증을 이렇게 쭉 하는 걸 <laughs> 얘기를 들었어요. 정말 힘들었다고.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아, 그 형의 발냄새가 더 지독할까요? 우리 인간의 사람 냄새가 더 지독할까요? 여러분, 우리 냄새가 얼마나 지독합니까? 정말 주님이, 예수님이 나를 씻어주신다는 게 그게 너무 쉬웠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정말 전 나쁜 놈을 위해서 죽는 것은 역하고 역한 냄새를 맡는 것보다 더 힘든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인 줄을 알고 사랑하셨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그 예수님께, 그런 예수님께 적어도 황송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마땅합니다. 그리고요, 그런 주님 앞에 감추지 말고, 그러나 주님만이 씻을 수 있으니까 발을 내어 밀어야 되죠. 제가 다윗을 생각해 봤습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굉장히 사람들이 보기에는 냄새 안 나는 거룩하고 굉장한 왕이었습니다만, 이 사람이 편해지고 또 이 사람의 삶에서 점점점 죄악이, 나도 모르는 죄악이 이 속에서 올라오니까 이 음란함이 어떻게 나타났어요? 밧세바라는 자기의 충신 우리아의 아내를 성적으로 추행하고 또 이 사실이 들통날까봐 우리아라는 장군을 살인교사해서 죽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음에 얼마나 이 더러운 냄새가 나요. 이게, 이게 다윗의 발이죠. 이게 다윗의 죄죠. 이게 다윗의 더러운 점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속에 있는데 냄새가 풀풀 나는데 하나님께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못 내밀어. 다른 것만, 좋은 모습만, 하, 멋진 왕 옷 입고 막 왕관 쓰고 멋진 모습으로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나단이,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가서 당신이 나쁜 놈이요 라고 딱 대놓고 얘기하니까 그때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맞아요, 내가 죄인이요. 그때야 발을 내밀잖아요. 그렇죠? 그 하나님 다 아는데 왜 그러고 있습니까? 하나님 당신 어떤 사람인지 다 아는데 왜 모르는 것처럼 괜찮은 사람인처럼 포장하고 화장하고 분장하고 그러고 하나님 앞에 나오시오? 그러지 마시오. 그러니까 맞습니다. 제가 그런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 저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나아가잖아요. 그때 지은 시가 시편 오십일 편이거든요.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뭐다? 상한 심령이다. 내 마음 아픈 거, 내 추한 거, 사람들한테 보이기 싫은 거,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내어놓기를 원하신다. 더러운 발을 내어 밀기를 원하신다. 그게 믿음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하고, 야, 뭐 너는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되냐? 이렇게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때 다윗이 깊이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죄를 고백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은혜를 황송한 마음으로, 그러나 믿음으로 내 연약함을 내어밀면서 나 자신을 주님 앞에 착 드리면서 하나님 저 좀 봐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것, 그것이 믿음으로 은혜 받는 것이죠. 그렇게 은혜 받고 그렇게 용서받고 그렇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걸 아는 사람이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감사는 생색이 아닙니다. 감사는 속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감사는 이 속에서 주님이 하신 일, 주님이 내 발을 씻어주신 일이 기억되고 감사돼서 나도 누군가의 발을 씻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은혜를 먼저 받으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은혜를 받은 자로서 감사를 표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이 요한복음 십삼 장이 재밌는 게요. 요한복음이 재밌죠. 요한복음 십삼 장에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사건이 나오죠. 근데 요한복음 십이 장에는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씻은 사건이 나와요. 근데 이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은 십자가를 예표하고 세례를 예표하면서 발을 씻을 능력이 없는 자를 하나님이 죄 없으신 그분이 우리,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다. 이게 예수님의 발 씻어주심이라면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씻은 건 뭐냐면 받은 은혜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런 거죠. 마리아가 십일 장에 보면 오빠 나사로의 죽음 가운데서 예수님이 어떻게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되지 않습니까? 오빠가 죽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오빠 살리는 과정 속에서 무슨 믿음을, 어떤 말씀을 주셨냐 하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도 죽지 아니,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하시면서 예수님이 죽어서 우리를 살리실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마리아 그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마리아는 곧 예수님이 죽을 걸 직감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런 부족한 나, 때로는 원망하고 때로는 실망하고 때로는 죄, 좌절하는 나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런 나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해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았잖아요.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나의, 나는 예수님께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이 무엇인가 자꾸 자꾸 찾아가지고 향유 옥합을 주님께 드린 거예요. 왜? 받은 은혜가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든 사랑하고 싶으니까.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한 거죠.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뚝뚝뚝 눈물이 떨어졌고, 그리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죠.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씻으셨고요. 우리는 주님께 받은 은혜 감사해서 우리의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저도 가만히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절인데 벌써 칠월 일일이 됐네요. 지난 육 개월 동안 참 별의별 일이 다 있었죠. 제가 하나 분명히 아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망할 일이 많고 넘어질 일이 많고 쓰러질 일이 많고, 아니 실제 쓰러졌고 실제 망하기도 했지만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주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 거, 내 마음속에서 역사하신 거, 내 죄를 용서해 주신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 거, 여러분 그거 믿고 경험하면서 지난 육 개월 달려오셨습니까? 그럼 우리 감사해야죠. 생색내는 게 아니라 감사를 하는 거죠. 말로, 행동으로, 물질로, 삶으로, 예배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신자의 전 삶을 하나는 회개로 얘기하고 하나는 감사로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삶을 다해서 주님께 나를 드린다 해도 받은 은혜를 다 갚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의미를 발을 씻어주시는 것으로 설명해 주신 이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낮아질 대로 낮아지신 예수님, 허리를 굽으시고 물을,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를 위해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황송한 마음으로 물리치지 말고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어 밀기를 축복합니다. 예, 내 모습 이렇습니다라고 얘기하세요. 힘들면 힘들다고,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세요. 그리고 주님 나를 도와달라고 얘기하세요. 죄를 고백하면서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의 삶에서 감사를 표현하면서 살아가며 하나님 내 삶을 받으옵소서라고 주님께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